오늘은 당근 시작! 아까 당근이죠. 당근. 그러면 PC로 뭐 검색을 해요. 뭐 커피 머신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18이네. 이게 18이네. 이거는 왜 18이지? 19도 아니고 18이네요. 그럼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건 10만원에 나왔네요. 자, 그러면은 당근에서 10만원에 나왔으면은 PC로 들어갈게요. PC로 들어가서 아까 어디였냐? 예, 어디였어? 길동? 강동구 길동이네요. 길동. 그러면은 여기서 길동, 양재동, 길동, 강동구 맞죠? 이렇게 위치가 나와요. 그러면 이쪽으로 하면 내가 강동구 길동으로 갔어요. 오케이 해야 히리. 그러면은 내가 여기 있는 거예요. 자, 볼게요. 여기 있죠? 창 닫기. 그러면은 난 지금 개포동 쌍용동에 있는데 내 위치 쌍용동이 어디지? 이거 삭제해야지 위치가 나오겠죠? 내 위치 길동으로 나왔죠? 길동. 길동으로 들어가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됐죠? 그러면은 길동으로 나왔죠. 저는 어디냐면은 내 위치는 어디냐? 전 지금 여기 있네요.
여기가 어디냐면은 지금 가다가 인천에 있네요. 인천에 있는데 제가 길동으로 나와요. 그러면 이분한테 말을 걸어야지. 이거 뭐야? <clears throat> 여기 있죠? 요거 여기 10만원이네요. 여기서 PC에서 10만원. 가상화폐 하세요. 비트코인 뭐 다 좋지만 난 요거밖에 안 돼요. 하여간 이렇게 들어가서 이 사람한테, 이분한테 구입한다고 동네 인증이 또 뜨죠. 또 하면은 돼요. 전 길동에 있어요. 나의 위치를 아까 보여드렸죠. 예의는 지키고 지금 늦은 시간인데 이렇게 하면은 내가 이거를 구입하는 문자로 보낸 거예요. 구입하는 이분은 길동에 있고, 아, 이거를 그러니까 뭐냐면은 내 동네 길동이랑 개봉역, 아이씨, 당근 길동이랑 개봉역이잖아요. 근데 저희 위치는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내 위치가 제가 좋아하는 네이버 여기 있어요. 여기 인천 남동구네요. 이렇게 보고 카카오 맵을 킬까요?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여기. 네, 인천이죠. 인천에 있는데 저는 개봉도 길동에 있는 걸로 나와요. 어? 문자 오셨네요. 하면은 답을 해야죠. 하면은 아무 때나 가능합니다. 주소 주심 내일 아무 때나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돼요. 참 쉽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필요한 거는 여기다 적으시면 돼요. <clears throat> 말하니 예를 들어서 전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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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전자레인지 가면 이렇게 전자레인지가 쭉 나오잖아요. 이게 PC예요. 핸드폰에서 하는 게 아니고. 나눔 나왔네요. 창원. 저는 전자레인지가 필요 없거든요. 이렇게 요거 10,000원이네요. 괜찮다. 이거 사다가 상태는 좋네. 17년도? 이런 건 좋죠. 이거는 SK 매직 이런 거 좋으면 이제 10,000원에 사다가 뭐 이거 한 30,000원이면 팔릴 것 같은데? 감이 있어야 돼요. 감이. 이것도 10,000원. 이것도 한 2, 3만원이면 팔릴 것 같다. 진주에서. 이런 거는 택배로 받으면 돼요. 그죠? 거의 2, 3만원이죠. 10,000원 같은 거. 전자레인지 10,000원. 택배로 받아봤자 한 6,000원? 6,000원 많이 나와봤자 6,000원? 이런 거 나눔하죠. 마포구에서 나눔하네요. 6,000원 주면은 6,000원에서 사다가 깔끔하네. 이런 거 이거 한 20,000원이면 바로 나가겠네. 이게 여기 버튼식으로 되면은 이게 좀 연식이 좀 된 거예요.
그죠? 거의 이렇게 보면 또, 아, 이거 아까 나왔던 거. 15,000원, 30,000원, 40,000원. 이 아줌마는 왜 80,000원에 올렸지? 이거 구형인데? 아, 이런 거, 이분도 20,000원에 올렸네요. 이거는 그냥 나눔해야지 되는 건데. 아, 이쯤이면 나눔해야지. 20,000원씩이나 올려. 왜 전자레인지 같은 경우는 택배로 하기가 편해요. 그래가지고 전자레인지 하는 거예요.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도 이거 되게 간단해요. 고장나는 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거 뭐 한 2, 3천 원이면은 갈아요. 제일 간단한 거는 선풍기다. 선풍기. 선풍기 같은 거, 고장난 선풍기. 아파트 단지 같은 데 가보면은 선풍기 검색해 볼까요? 아휴. 자, 이런 거 선풍기 이렇게 나눔. 이거, 나눔이네. 인천이네. 이런 거 나눔 해가지고 한 대당, 이거 같은 경우는 한 대당 한 5,000원? 그러면은 이제 10,000원 벌죠, 10,000원. 이거, 이런 모가지가 9,000원이면은 <laughs> 이런 것도 2,000원. 그러면 5,000원이면, 이거, 이 아줌마 12,000원 올렸네. 대전인데. 너무한다. 이런 거 나눔하고, 나눔 같은 거 할 때, 이거 아까 그 선풍기 이거 나눔하는 거 받아야지 되겠다. 나눔이나 받아야지. 선풍기, 아유, 그냥 선풍기 집에 한 10대 있는데.
하여간 이렇게 하면 돼요. PC로 하고 여기서 이렇게 검색하고. 그냥 5분 렌지 2만원? 간단해요. 돈 버는 거는 여기서 사다가 저기다가 팔면은 돼요. 아니, 파는 게 아니고 여기다가 구입해서, 만약에 길동이잖아요. 제가 길동에서 구입해서요. 길동에서 구입해서 이렇게 인천에다가 팔면은 돼요. 서울에서 구입해서 인천에다가 팔고, 인천에서 구입해서 서울에다가 올리고. 그거예요. 무역도 그렇잖아요. 무역도. 이거 무역하는 거예요. 무역도 뭐예요? 미국에서 사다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사다가 한국에다 팔고, 한국 거를 알리익스프레스에다가 올리고. 그죠? 커피 기계도 하는데요. 커피 기계가 제일 괜찮죠. 이거는 이런 거.
저는 평생 먹고 살 수 있어요. 이 손만 있으면은 평생 먹고 살죠. 머신도 이게 새 거가 국내 유통하는 게 600만 원이거든요. 600만 원? 아, 제가 가지고 오는 거는 하여간 더 싸죠. 이태리제. Made in Italy. 이거 브레마. 브레마도 이태리죠. 광명상사. 카이저. 우리 동네에 있어요. 카이저. 인천 남동구. 남동, 동이천, 동이천. 그렇습니다. 끝.